맛있다.
난 디저트는 뭐 이름도 몰라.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저희 두 사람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짜라란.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음, 시어머님이랑 같이 점심 데이트 나왔는데요. 어, 지금 시어머님께서 그 다리 무릎이 계속 아프셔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오셔서 병원 가서 진료 보시거든요. 이번에 그 시기가 되어가지고 올라오셨다가 이제 모셔다 드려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가시기 전에 맛있는 또 점심 먹고 카페도 갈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저희도 시댁 가서 며칠 좀 머무르다가 오려고 합니다.
아야.
오랜만에 먹방도 찍고 거기서.
음, 먹방도 아마 찍을 것 같고 좀 쉬면서 뭐 그러고 올 거예요.
카페는 제가 쏩니다.
<laughs> 어, 맛있겠다. 여기 여기 그치? 근데 예전에 배달로 많이 먹었었는데. 가요 어머니.
그래.
맛있겠다 여기.
오랜만이다 되게.
오, 그니까. 와, 여기 런치 이게 초밥하고 뭐 사시미도 있고요.
음.
이거는 이제 덮밥류 카이센동도 있어요. 그럼 특선 두 개랑 오빠는 카이 <laughs> 다 특선이네.
특선 카이센동. 응. 응.
이왕 온 김에 좋은 거 먹자.
그래.
어, 죽이 나왔어요, 죽.
음, 맛있겠다.
음. 무슨 죽이에요? 맛있겠다.
맛이 깔끔하고 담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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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스프가.
그러게. 음. 아, 오.
어?
서비스입니다.
우와.
오, 감사합니다.
일주일 게시 손님이시라서 <laughs> 처음에 이제 월요일 날 게시 월요일
아, 아, 감사합니다. 이거 서비스 주셨어요. 오늘 첫 일주일 첫 <laughs> 게시 손님이라고.
음.
한 입에 못 먹을 것 같아.
두 입에 먹으면 되지.
음. 음.
아니야.
어?
<laughs> 내가 맛을 보고 엄청.
음, 와사비 찐이야.
진짜다.
음. 맛있다.
다 못 먹겠다, 한 입에.
와, 그쵸?
음.
이거 세 개 먹으면 한 끼다 한 끼.
음.
초밥을 해드려드릴까요?
여, 여기랑. 감사합니다. 우와.
광어, 도미, 농어, 숭어입니다. 광어, 도미, 농어, 숭어.
오.
이건 광어 지느러미고요.
네.
나머지 요거는 고등어입니다.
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이번엔 고등어. 음.
네, 예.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다. 되게 맛있겠다.
노리는 거야 지금?
음, 나 이겁니다.
<laughs> 음, 맛있어.
아, 어머니 맛있으세요? 음, 난 그다음 뭐 먹어볼까? 요걸 먹어볼까? 도미?
도미 와우. 음, 마스카와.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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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나는 새우.
진짜 맛있다. 연어?
음.
음. 와, 오늘 메뉴 선정 좋았다. 참고. 음.
잘 먹네.
이거 남편이 줬습니다, 운이. 음. 오늘의 라스트는 장어입니다. 음. 카페, 카페, 카페 도착했어요. 여기 도나스데이라고 엄청 인기가 많대요, 요즘에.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지하 한번 보고 올까?
그래?
어떤지만? 오, 분위기 좋다.
이런 분위기?
그치?
응. 예쁘다 되게.
예쁘지? 어.
옛날 집을 이렇게 잘 꾸며놨네.
그러니까 여기가 지하 일 층 이렇게 있고 일 층 있고 이 층도 있어서 자리도 넓어요. 미치겠다.
왜 미쳐?
<laughs> 너무 맛있겠잖아. 우와. 도너츠도 맛봐야지.
그래?
어머니 뭐 드시고 싶어요?
많이 골라.
아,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쏘니까.
그럼 이거 하나 하고 이거 하나 할까?
응.
크림?
응.
초코링.
응.
오, 분수대도 있고. 장난 아니지?
어.
어머님이 이거 도너츠 사주셨어요.
아이 먹고.
감사합니다. 얘 먼저 잘라볼까?
공개하겠습니다. 응.
궁금하잖아. 네잎클로버.
행운은 자르지 마.
네.
절로 제껴놔.
너 행운은 나에게 와.
응.
예.
오! 음. 근데 겉이 약간 빵인데 쫀쫀하다, 뭔가. 떡 같은 느낌?
음. 잎사귀를 일단 빼줘.
마리토쪼 아니야, 얘가?
몰라?
옛날에 한참 인기 많았잖아, 이거.
난 디저트는 뭐 이름도 몰라.
근데 여기 엄청 유명하대, 도나스.
나한테 디저트는 다 빵 아니면 케이크야. <laughs>
자, 이렇게. 어머니도 드셔보세요.
이거
음, 맛있어.
음!
되게 맛있다, 이거.
크림 진짜.
어.
음. 오! 이거 되게 맛있어요. 기대 이상인데?
아까 흐른 거 먹어봤는데
이거, 이거, 그쵸? 그냥 그래요.
난 그런 거 안 맛있어. <laughs>
어, 아, 이게 디카페인이야?
음.
야야, 너 그동안 저 이래 저래 그냥 마음고생 많았는데 우리 새 출발을 의미해서
네. 네. 아, 네. 이게 뭐야?
얼마 안 들었지만
아유, 이거 받아도 돼요?
이거 받고 맛있는 거 사 먹고 또 힘차게 희망을 갖고 살아.
아. 아니, 이거 카페만 해도 저 괜찮은데 이거 받아도 될지 지금.
난 받아야 돼.
아, 너무.
주, 주우면서 왜 그래?
나
아니, 좋은데, 아니, 그러니까 너무 감,
<laughs>
아, 아니 나, 나 다리도 아픈데 마음 써주고 또 아픈 그런 것도 겪고 했으니까 맛있는 거 사 먹고 앞으로 또 좋은 일 많으니까 또 즐겁게 마음 건강히 힐링하고 응, 어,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너무 그래서 마음에 걸려서. 아, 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맞아요. 저희 새 출발을 시작했어요. <laughs> 전 다시 태어난 거예요.
그래. 어.
나야?
마음고생 많아.
가은이가 힘들지. 자, 삼 개월 전에 담근 매실청이 이렇게 숙성이 됐습니다.
쪼글쪼글하니 쫙 빠졌잖아.
음,
응.
대추처럼 됐네.
응.
어우, 향긋하다.
향긋하지.
매실주는 더 있어야 되지.
응, 그거는 더 있어.
아니, 깔때기도 없이
깔때기 없어도 되지.
이렇게 잘 됐네.
다가리가 크잖아. 이래갖고 도로 갖다 놓고 먹을 때마다 조금씩 떠먹어.
응.
여러분, 저희는 아까 그 매실청 정리하고 시댁에 바로 출발을 해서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도착했는데 짐 좀 옮기고 뭐 낮잠도 좀 잤더니 벌써 저녁이에요. <laughs> 저 저녁 먹을 겁니다. 이거는 저희가 소고기 가져왔어요. 안심, 등심, 이게 뭐지?
왠지 채끝살처럼 생겼는데?
어, 채끝살이다. 요렇게.
이게 무슨 담금주야?
엉겅퀴.
추워서 탄 거야.
어, 담금주야?
그거 오래된 거야, 엄청.
어, 근데 맛은 또 괜찮네?
음,
향이 톡 쏘는 향인데?
그게 오래됐어, 몇 년 됐어.
그래. 내가 구울게. 이건 완전 안심 스테이크 그만.
맛있겠다. 어, 웬일로 미담이가 조용히 있네?
야, 안심이라.
오, 오,
오.
아니, 이 상태로 그냥 칼질해서 먹고 싶을 정도야, 스테이크처럼.
오, 너무 맛있을 것 같다.
그치?
우와, 부드럽지, 안심.
음, 아주 부드러운데.
그러니까.
잘 들어가.
깍둑썰기 하자. 와.
아니, 잘리는 게 되게 부드러운가 본데?
안심.
아, 나 어제 그 사다 놓은 거 있는데, 그저 그 사태살.
돼지고기? 이거 있는데 왜 자꾸 그런 소리.
그 한,
이 양반아. <laughs>
아, 나 고기 먹으면 소화 안 돼.
좀만 드셔.
근데 왜 고기를 많이 사다 놨어?
아, 먹고 싶을 때만 먹지.
소화안 돼. 핑계 대지 마 또.
이렇게 놓고 각자 원하는 붓기로 먹으면 <laughs>
음, 음, 굽기로 관리해서 먹으면 되는데,
야, 나는 굽기 기다리다 다 뺏기겠다.
나, 나는 그냥 막 먹으니까
응.
안 돼.
내가 제일 유리하다.
안 되지요? 많이 드세요.
잘 먹을게.
음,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먹어보자.
엄청 맛있네?
아, 먹어볼까? 아버님도 많이 드세요. 어머님도 많이 드세요.
그래, 얘도 맛있네.
네.
엄청 맛있어.
그래?
육즙이 그냥 확 터지네.
맛있, 맛있어요?
안심 먹,
이가 없는 사람도 먹겠어.
오, 진짜 그 정도예요?
응.
안심 먹어도 먹어도 된다고?
네.
음, <laughs> 오십 년대생의 개그.
음!
이가 없는 사람도 먹겠어.
되게 부드럽다.
엄청! 음! 음! 와, 진짜 부드럽다.
음. 맛있는 고기 줘서 고맙다.
맛있게 드세요.
응.
아, 오늘 디저트는 메론입니다. 메론도 가져왔습니다.
드셔봐요. 메롱메롱.
포크 대신 젓가락인 게 웃기다.
메롱.
젓가락! <laughs> 아버님, 어머님 드십시오.
자,
어, 어디 또 찍어서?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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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가운데요.
어,
이런 거.
음.
어, 나 하나만 먹어보게.
뭐 가장자리 먹어 맛없는 거.
네. 아니, 이것도 달아, 근데.
그래?
후숙을 되게 잘했어.
근데 엄마는 습관이 처음부터 차근차근 먹어야지.
참외보다 사각사각하지가 않네.
이거는 좀 말랑할 거예요, 지금.
물렁물렁하네.
내가 참외가 아닌데 뭐.
메론이 원래 그래.
음! 당분은 엄청난데?
맛은
음.
우리 참외 갖다 깎아줘봐. 훨씬 맛있겠다.
음, 이것도 맛있네.
음.
물도 많고 수분이 그냥 뭐 넘치네.
음, 메론이 수분이 많대요.
음, 더 뭐요? 아?
쓰면 맞아.
알지?
난 잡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벌써요? 근데 지금 몇 시인데?
기록을 새벽 한 시에 일어나.
아, 진짜로? 근데 너무 일찍 주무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한 시가 아니라 열한 시 반에 일어나.
낮잠 아니야?
근데
잘 주무셨습니까?
네.
아침부터 뭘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세요?
네, 오늘 도토리묵을 해서 아들 며느리 맛보여 주려고요. 이 도토리 가루가 어, 이 시골 아주머니들께서 주워다가 이렇게 가루를 만들어서 팔아.
응. 오.
팔아. 그러면 나는 이걸 사서 도토리묵을 써먹지.
이게 도토리 가루야?
예. 이 도토리 가루를 한 컵,
아예 한 컵 가득?
음, 한 컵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부어. 이제 물을 한 컵 해서, 이거 원래 하면 뭐, 물 일곱 컵에 이 도토리 가루 한 컵인데, 일단 한 컵으로 이렇게 보드랍게 이렇게 붓고, 두 컵째는 요거를 깨끗이 헹궈서 두 컵, 네 컵, 다섯 컵, 이건 다섯 컵이지? 이렇게 하다가 뻑뻑이 이렇게 계속 한 방향으로만 져야 된대, 이게.
음. 오, 묵처럼 됐네.
응. 이렇게 해가지고 들기름이나 참기름, 소금도 좀 넣고 복닥복닥, 이게 복닥복닥 하니 잘 익어야 돼.
신기하다.
뜸을 좀 들이자. 아, 한 오 분이나 삼 분 들여. 참기름.
잘 떨어지라고 나중에?
응. 잘 떨어지라고.
뜸이 들은 거야?
응. 뜸이 들어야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
아니, 일곱 컵 넣는다더니 다섯 컵 넣고 끝났네?
응, 그거 쓰다가 내 요령껏 하는 거요.
응. 음.
커가지고 이게.
우리는 도토리 가루 한 컵에 물 다섯 컵 넣었네.
응. 한 컵만 해도 몇 모 나오겠다, 그지?
그러게. 네모는 나오겠다. 자, 지금부터 도토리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거 잡내도 없애고 미양, 단맛도 내고, 진간장 둘, 셋, 조선간장, 집간장 한 숟가락만, 물엿 한 숟가락 정도면 될 거야. 매실청 이따 맛보고 더 넣던가 하고. 고춧가루 세 숟가락 조금만 더 넣겠어. 아무래도 간장을 조금 되게 되는 것 같아. 일단 좀 묻혀. 그리고 이게 해, 미리 해놔야 야채하고 섞을 때 좋아. 요때 이제 참기름을 좀 쳐. 이게 안 몽글라지게 이렇게 탱탱해서 뭐 괜찮아. 오이 넣고 당근 넣고 양파 넣고 쑥갓은 이제 연하니까 좀 이따 넣고. 며느리 오면 간 좀 보라 그자.
어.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는 먹을 때 넣어야 돼. 잘 잤냐?
네, 진짜 굿잠했습니다.
<laughs> 잘했구만.
아, 제 얼굴 되게 부었죠?
이뻐? <laughs>
근데 오늘 저 도토리묵을 점심으로 먹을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 저희 아버님이 오늘 <laughs> 점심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맛있는 거 먹을 것 같아요.
응. 며느리 와서 특별 서비스야, 시아버지가.
진짜 너무.
<laughs>
진짜 돈 안 쓰신대.
아, 진짜요?
응.
<laughs>
나는 좀 사주라 해도 돈 나간다고 안 사줘.
아, 아니에요. 근데 저
근데 나는 니네 집 가서 잘 얻어 먹으니까 괜찮아.
아이, 근데 또 아버님이 어머님도 생각하셔가지고 지금 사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야, 너 때문에 사는 거야.
아.
와, 이거 오늘 아버님이 이렇게 맛있게 사주셨습니다. 맛있게
아유,
잘 먹을게요.
먹겠습니다.
내 처음으로 한번 쏘네.
아우.
오늘 특별한 늘 짜장면 음, 탕수육이 있지만 오늘 특별한
음. 이거는 찍먹?
응?
할까? 찍먹?
음.
여기다 둘까?
그래?
같이 해서 여기다.
음.
근데 양이 왜?
아니 이게 중짜가 이거 시골의 인심인가 이게?
와, 이게 이만 원이었지? 아, 근데 양이 너무 많아요.
와 정말 나는 이 중짜를 어떻게 넷이서 먹지 이랬거든.
사 인분 될 것 같은데. 아니, 돼, 아유, 너, 남을 것 같아.
이거는 우리 동네 대짜보다도 많다 야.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음, 맛있네.
여기는 이 쟁반짜장을 볶는 식으로 하시나 보다.
음, 음, 그런 것 같아.
약간 불맛하고 살짝 매콤하기도 하네.
음, 음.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맛없으면 내가 안 사주지.
<laughs> 어, 근데 진짜 아버님 진짜 맛있는데요?
면도 수타면인가 봐?
음, 음.
아닌가?
맛있어요.
음.
여기 볶아.
엄마랑 둘이 소자 시켜갖고 둘이 다 못 먹고 죽을 뻔했어.
아, 그래요? 탕수육도 먹어보자. 아버님이 완전 탕수육 추천해 주셨거든요. 음.
간장을 찍어 먹어 맛있어.
음. 음. 먹어봐. 맛있어.
근데 맛도 맛인데 양이 장난 아니네.
그리고 여기 소스도 다 이렇게 그때 직접 만드시는 소스 같아.
음.
음.
보니까. 그러니까 맛있네.
엄마도 짜장면 좋아해.
소스가 퍽퍽하면 안 돼. 소스가 퍽.
대접이 너무 적다. 그 대접 큰 거 갖다 줄까?
됐어.
오, 아니요, 아니요.
조금씩 먹으면 돼.
괜찮아요. 와, 맛있는데? 음. 아, 제가 저번에 먹방에서 탕수육 만드는 걸 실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재도전을 해볼 거예요.
음. 음.
만약에 성공하면 다음에 오셨을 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음. 그럼 성공하길 바랄게.
<laughs> 네. 네, 이번에는 좀 준비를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하고 오빠는 이제 짜장면을 엄청 좋아하는 편이잖아.
음, 음,
아버님은 어떤 음식이 제일 좋으세요?
아, 나는 어쩌다가 딱 뇌에서 오늘 뭐가 먹고 싶다 그 딱 생각날 때 그것만 먹고 싶지.
음. 아, 음.
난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이 없어. 아, 오늘은 그냥 돼지고기가 고추장에서 볶아 먹고 싶다 그러면 그냥 그거 그냥 집중적으로 한 끼 먹고 그냥 즉시 시키는 대로 뇌에서 시키는 대로 먹어.
음. 음. 좋은데요? 음, 여기 짜장면 진짜 맛있다.
음.
여러분, <laughs> 저녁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laughs> 지금 밤인데 저희 아까 낮에 그 짜장면 먹고 고구마 김치 아까 어머님이 만드신다고 하셨는데 비가 내렸어요. 비 내리고 어머님도 지금 아직도 다리가 좀 계속 안 좋으셔가지고 그냥 좀 쉬고 있었어요. 쉬고, 아, 촬영했습니다. 오빠랑 저는 저만 밖에서 야외에서 솥뚜껑 김치찌개. 마, 아, 근데 맛있었는데 진짜 너무 더웠어.
너무 더웠어.
지금 약간 다 기운이 다 빠졌어요. 아, 근데 이게 시댁 브이로그가 뭐 먹, 먹는 것만 담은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어머님이랑 아버님 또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가지고 뭐, 뭐 특별히 뭘 하는 모습보다 그냥 이렇게 <laughs> 뭐 먹고 대화하고 이런 거 보여드린 것 같아요.
우리
그래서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놀러 오면 뭐 맨날 먹고 누워 있고 뭐 이야기하고 그러지.
저희는 이렇게 또 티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어머님과.
아이고 무거워.
<laughs> 티비 좀 보다가 뭐 그냥 잘 것 같아요. <laughs> 뭐 그럴 것 같습니다. 내일, 내일 또 카메라 켤게요.